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이트닝 수초 제거기입니다. 아, 라이트닝 설계한 수초 제거기고요. 가볍고 짱짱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고탄성 라이트닝 수초제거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닝 수초 제거기는 이제 고급 하드 케이스, 그리고 어, 수초제거기 십이 미터짜리 수초제거기, 그리고 연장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연장대 일 미터, 옵션 사용 시 십삼 미터까지 할 수 있으니까, 어, 굉장히 먼 거리까지 수초 작업하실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장점이고요. 어, 거품을 뺀 수초 제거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라이트닝 수초제거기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낚시가는길 로고가 있고요. 라이트닝 여기 필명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뚜껑은 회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흘러내림을 방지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유리하고요. 제가 수초제거기 한번 펴보겠습니다. 어, 수초제거기 굉장히 고탄성 카본대이고요. 십액면 십이 미터까지 나옵니다. 연장대까지 포함하면 십삼 미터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휘어짐이 없이 굉장히 빳빳합니다. 제가 끝까지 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휨새 거의 없죠? 아주 빳빳한 수초 제거기고요. 동급 대비 굉장히 가볍습니다. 수초 제거기 현 무게가 팔백 그램 조금 넘습니다. 굉장히 동급 대비 가벼운 수초 제거기고, 제가 튕겨보겠습니다. 탁탁 튕겨지시죠? 어, 수초 제거 굉장히 가볍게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되시고, 굉장히 짱짱합니다. 가볍고 짱짱하게 수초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어, 한 번쯤 낚시 가는 길, 어, 라이트닝 수초 제거기 한번 장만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낚시 가는 길 쇼핑몰에 오시면 수초 제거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라이트닝 수초 제거기 정품 여기 낚길 로고가 있으니까, 어, 구매 시에는 낚길 로고 확인해 주시고요. 어, 낚시 가는 길 시흥 매장에 오시면 직접 만져보시고, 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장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